오늘 밤 여러분께서 그 불기운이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좌우하는 이 병술일 그 밤이니만큼 꼭 이렇게 그 머리맡에 풍수적인 그 준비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돈복이 또 크게 그 달라집니다. 잘 아시는 것처럼 오늘 그 병술일은 돈복의 그 강한 또 열기가 그 기운의 그 중심에 있습니다. 또 여러분께 그 실체적인 그 금전복을 또 크게 그 불러드리기 위해서는 또 이런 그 풍수 방법, 즉 밤시간 금전운의 그 충전에 그 유리한 그 밤시간의 그 풍수 배열이 커다란 그 도움을 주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우리는 이 병술일의 그 불기운이 그 과하게 그 작동하지 않도록, 또 우리가 그 지나친 그 불기운이 되지 않도록 또 풍수적인 고려를 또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머리맡에 그 오늘만큼은 재물을 그 보호하는 또 돈복을 그 보호하는 이 상징물을 꼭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세탁을 그 깔끔히 그 해둔 집안에 있는 그 수건을 그 이용하시면 또 아주 간편하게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단 이때 그 색이 충족이 되어야 합니다. 바로 그 흰색이나 그 노란색 계열의 그 수건이 있다면 잘 접어서 머리맡 가까이 그 두고 주무시면 됩니다. 흰색 수건을 그 머리맡에 또 이런 날 그 두고 주무시게 되면 병술일의 이 불기운이 또 너무 그 과하지 않도록 그 기운을 그 식혀주게 됩니다. 금전운의 그 균형을 또 잘 잡아주게 됩니다. 돈복을 그 보호해주는 그 보호 속성을 금전운의 그 보호 방패 역할을 또 강화시켜주게 됩니다. 흰색은 그 이때 그 과열을 적당히 그 균형감으로 또 냉각시켜주는 그런 풍수작용을 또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. 또 집에 그 노란색 계열의 그 수건이 있다면 또 노란색 수건을 그 사용하셔도 또 아주 좋습니다. 이때 그 색이 그 노란색이 되면 오행 그 토의 그 암시가 또 실리기 때문에 이 역시 그 불의 기운을 그 안정화시켜주는데 또 아주 좋습니다. 돈이 그 흘러나가지 않고 또 쌓이도록 돕게 됩니다. 재물의 그 보호 속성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. 오늘 그 재물운이 그 빠르게 움직인다고 하는 오늘 그 병술일 그 밤시간, 제가 말씀드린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적 방법, 또 풍수적 이 배열로 여러분께서 돈복을 보다 그 안정감 있게 실속 있게 가득 또 채워보시기 바랍니다.